천만 원 목돈을 굴리려고 하면 음, 달러랑 미국 주식 추천해 주셨는데 그러면 배분을 어떻게 하면 좋아요?
음. 음. 주식만 다 살려고 하면 불안하고 달러를 다 사기에도 사실은 그래 좋은 선택은 아니야. 왜냐하면 우리가 아이엠에프 때 이천 원 하던 게 지금 천백삼십 원, 사십 원 하고 있거든.
음,
어, 그러면 지금 십 년을 넘게 이십 년을 기다렸는데 달러는 아직 반토막이라는 거지.
음,
그래서 달러만 투자했을 때는 절대 돈이 불어나지는 않아. 어, 미국 주식이랑 어떻게 배분하는 게 제일 효율적인지를 내가 고민을 해보면 칠 대 삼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
음, 음, 음. 아, 칠 대 삼이요?
칠십 퍼센트가 우리 주식, 미국 주식을 사고 삼십 퍼센트가 달러를 사고, 내려가는 거는 이렇게 막혀져 있고 올라가는 건 이렇게 열려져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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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내가 잃었을 때는 많이 잃진 않고 벌었을 때는 많이 벌 수 있는, 그게 한 칠 대 삼의 비율이 된다고 생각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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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대 사도 아니고 칠 대 삼?
어, 달러는 미국에서 어떻게 조정을 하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뭐 바뀔 수도 있고 또 위험할 때는 오를 수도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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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달러는 계속 꾸준하게 오르진 않지만 천 원 밑으로 잘 안 떨어질 거야.
음,
왜냐하면 그 나라하고 우리나라의 통화의 교환 비율인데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더 빨리 성장하고 더 많이 돈을 벌고 더 강한 나라가 되면 역전이 될 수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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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우리나라 일 원에 달러 천 달러가 될 수 있는 날이 올 수도 있겠지.
음, 음, 음,
근데 그 경제 규모나 성장을 봐서는 지금 현재의 달러 수준보다 더 벌어지면 벌어졌지 좁혀지긴 힘들 것 같아.
음, 음,
어, 그러면 천 원 밑으로 내려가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
음,
그러면 하방이 막혀져 있지. 천 원이라는 금액으로.
음, 음, 음,
그 다음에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거는 뭐 위기가 왔을 때는 이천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
두 배 정도?
어, 그러면 지금이 천백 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내려가는 건 한 십 퍼센트 정도로 막혀져 있고 올라가는 건 두 배 정도로 열려져 있단 말이야.
음, 음,
그게 하방에 막힌 투자거든.
음, 아,
근데, 근데 여기에서 주식이 추가가 되겠지.
네.
어, 주식이 이제 칠십 퍼센트가 추가가 더 많이 되는 거잖아.
음, 음,
금융위기 때 엄청나게 떨어졌었고, 미국 같은 경우에.
음,
그 다음에 지금 코로나 때도 한 삼, 사십 퍼센트가 주식 그 당시 고점 대비 떨어졌단 말이야. 어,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달러는 어떻게 됐냐면 반대로 올라가 줬어. 그러니까 주식이 만약에 칠백만 원이 삼백만 원이 됐다.
음,
확 떨어져서 달러는 어떻게 돼 있을 것 같아? 올라가 있지.
올라가게.
뭐 한 천삼백 원 막 이렇게 올라가 있겠지.
음,
그러면, 어, 칠 대 삼이었는데 이게 주식이 삼이 되고 달러가 뭐 한 오가 돼 있을 수도 있잖아. 어, 그렇게 되면 팔이 돼 버리잖아. 그치? 두 개 합치면.
음,
남들 막 주식 다 떨어져 가지고 반토막 이상 났을 때 내 재산은 천만 원에서 팔백만 원으로 이십 퍼센트만 떨어져 있다. 달러를 팔아서 주식을 사주면 돼.
음, 음,
주식도 최고로 떨어졌고 달러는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그냥 계속 달러가 받쳐 올라가 주니까 주식은 내리고 달러로 오르면 무슨 의미가 있어?
음,
어, 돈 버는 거 아니잖아. 어차피 조금 잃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때 시기를 보면 최악의 시기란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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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때 달러를 팔아서 주식을 사놓으면 인생 역전할 수 있을 아주 좋은 기회가 와 있다는 사실.
음, 아, 음.
주식을 투자한 사람이면은 다 망할 것 같아서 다 팔고 현금을 보유하고 할 수도 있고, 이 달러를 팔아서 주식으로 바로 갈아타지 못하더라도 달러의 역할은 충분히 나는 해준다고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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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역할이냐면 이 시장에서 최소한 도망가지 않을 정도의 심리적인 지지선이 돼줄 수 있는 거야.
아, 붙들어 매줄 수 있는. 그러니까 남들 다 반토막에 다, 다 난리 났는데 나는 어, 한 일억, 십 퍼센트밖에 안 잃었어.
음, 음,
그럼 해볼 만한데 하고 버틸 수 있다는 거지.
음. 그렇지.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있더라도 어, 버틸 수 있다는 거지.
음, 코로나.
코로나 때 최악으로 갔다가 육 개월 만에 막 급상승해버렸잖아.
음, 음,
그것처럼 그런 기회들이 분명히 온다고. 아이엠에프 때나 아니면 우리 금융위기 때나 아이티 버블이 꺼졌을 때나 그럴 때 보면 길어도 한 이 년, 이 년 반 안에는 전고점을 다 돌파했었거든.
음, 음,
그러면 그 시기만 잘 버티면 다 성공할 수 있는데 그 시기를 못 버텼기 때문에 실패한 거란 말이야. 어, 남들 뭐 일억 벌었나 칠천만 원 벌었어.
음, 음,
괜찮아. 그래도 위기가 왔을 땐 나는 음, 안전방에 있잖아 라는 거기 때문에 스트레스 별로 안 받거든.
음, 음, 음,
근데 아무것도 없이 주식만 가지고 있을 때 폭락해버리면 그 스트레스는 안 겪어보면 아마 모를 거야.
음,
그 두려움은.
음, 음,
음, 하루하루가 불안해. 항상 자산 배분을 잘해야 된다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에 있어.
음, 음, 음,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주식을 잘 보유하기 위해서 자산 배분은 필수로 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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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첫 번째 시간 달러, 두 번째 시간 미국 주식. 이제 우리 오늘 세 번째 시간으로 자산 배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그지?
나.
음, 꼭 명심하시고 투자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네, 끝.
네.